구약에 해당하는 것은 그 시대에 행하고 얻고 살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선조가 하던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약시대의 것을 행하고 얻고 살아갑니다. 예수님 당세 신약인은 그 시대 2000년 전에 행하고 얻으며 살고 죽었습니다. 지금은 그 후손 신약인들이 행하여 신약시대의 것을 자녀권 대상이 되어 얻고 살고 있습니다. 섭리 역사도 지난날 때에 따라 행하여 뜻을 이룬 것은 끝났습니다. 그 터전에서 받고 얻은 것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 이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에 뜻을 펴고 있습니다. 이때가 중합니다. 때를 좇아 이때 말씀을 듣고 행하면서 얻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때그때 때와 기회가 오고 갑니다. 잘 의식하고 봐야 보입니다. 고로 지금이 중합니다. 성령도 성자도 예수님도 늘 이때가 중하다 하셨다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육으로 쓰는 목사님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